라이트 형제는 릴리엔탈의 꿈을 자신들이 이어가기로 결심했다. 수많은 책을 읽고 셀 수 없이 글라이딩 시험 비행을 반복하면서 그들은 안정된 기체를 만들었다. 그리고 직접 가솔린 엔진을 달아 세계 최초의 동력 비행기를 완성했다. 플라이어호라는 이름을 붙인 이 비행기는 천구백삼 년 십이월 십칠일 시험 비행에 성공했다. 오빌은 플라이어호를 타고 십이 초 동안 삼십육 미터를 날았고 형 윌버는 오십구 초 동안 이백사십사 미터를 날았다.
과학의 카오스 이론이 포스트 모더니즘을 지지하는가? 이런 자연과학의 사회문화적 함의가 과학전쟁의 큰 쟁점이었습니다. 나비 효과에 의해서 볼 수 있는 카오스 이론의 비선형성과 같은 특성이 포스트 모던 사회철학과 유사성이 있다고 강조되었습니다. 그러나 많은 과학자들은 과학의 사회문화적 철학적 함의에 비판적이었습니다.
자연과학의 사회문화적 함의에 대한 입장 차이는 소칼 사건에서 극명하게 드러났다. 소칼은 자연과학과 사회문화이론 사이에는 아무런 연관이 없음을 강조했다. 그로스와 레빈 역시 과학에서 사회문화적 함의를 찾으려고 하는 대부분의 시도를 과학에 대한 무지에서 기원한다고 결론지었다. 자연에 대한 추상적인 과학이 사회의 규범이나 윤리, 사람이 사는 방식에 대해 직접적인 함의를 가지는 경우는 많지 않다. 십에서 삼십삼 센티미터 범위에서 작용하는 양자중력이 인간의 경험이나 우리가 사는 사회에 대해 새로운 인식을 제공해 줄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은 난센스이다. 역시 미시세계에서 적용되는 양자물리학의 비결정론이 거시세계의 자유의지와 인과적 관계에 있다고 보는 것도 문제가 많다. 이런 확대 해석은 어떤 경우 득보다는 해악의 근원이 되었다. 그럼에도 과학은 과학이고 사회는 사회다라고 간단히 치부해버릴 수도 없다. 과학과 사회의 문제를 다각도로 점검해보시오.
천구백삼십 년대 독일 물리학자들은 양자 물리학의 불확정성, 상보성을 인간의 의식의 차원, 사회의 차원까지 확장해 제멋대로 해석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의 의식에는 항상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있고 이를 위대한 히틀러의 정신적 통제가 독일 인민에 작용할 과학적 근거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렇지만 이 문제 역시 과학은 과학이고 사회는 사회다 라는 식으로 간단하게만 결론 지을 수 없는 요소들이 있습니다. 확대 해석이 가질 수 있는 잠정적인 위험을 염두에 두고 다음을 생각해 봅시다. 우선 어떤 사람이 그의 철학이나 사회 이론에서 자연과학의 해석에 대해 잘못이나 실수를 범했다고 해서 그 철학이나 사회 이론이 전부 틀렸다고 비난하는 태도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프랑스 철학자 데리다의 아인슈타인에 대한 해석이 과학에 대한 무지를 드러낸다고 그의 모든 철학 체계가 전부 엉터리인 양 몰아붙이는 것은 올바르지 못하다는 것입니다. 볼테르가 뉴턴 과학에 무지했다고 사상가로서의 그를 경멸할 이유는 없습니다. 이는 역으로 상보성 이론에 입각해 닐스 보어의 원자탄에 대한 나름대로 해석이 너무 단순했다는 사실에서 그의 상보성 이론 자체가 잘못되었다고 하는 것이나 비슷합니다. 과학활동 연구의 의미 변화. 많은 변화 가운데 특히 과학 지식은 공동선을 이룬다는 대전제에 변화가 왔습니다. 과학 분야는 전통적으로 공공부문으로 간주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과학기술로 야기된 환경 문제, 삶의 질 하락 문제, 기술적 정교함을 더해가는 군비 경쟁, 미래 예측의 불확실성 문제가 거론되면서 과학과 기술이 인류에게 혜택을 준다는 믿음이 도전받기 시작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과학은 이제 전적으로 공공부문에 놓인다고 말하기 어렵게 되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과학자들은 공공부문과 민간부문의 경계를 허물어가고 있습니다. 과학 연구 활동에 관련한 변화는 무엇보다도 시장적 효율성에 대한 관점이 연구활동 및 연구시설에 반영되기 시작한 점입니다. 연구 결과의 산업화 경향은 확실히 전통적인 학문 분위기, 즉 연구 결과를 서로 자유로이 교환하고 일찍 발표하던 분위기를 무너뜨렸습니다. 과학에 파고드는 시장 메커니즘은 연구수단의 보호를 위한 장치였던 특허권을 발명 내지 발견한 것에 대한 사유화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과학은 가치 중립적인가? 과학 중에서 가장 순수한 연구, 응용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연구라고 말할 수 있는 입자 물리학을 연구한다고 할 때 그가 이 연구를 하는 이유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째, 궁극적인 탐구의 재미. 둘째, 연구비 등의 지원. 셋째, 연구에 대한 보상을 전제로 합니다. 이와 같이 과학활동을 하는 주체가 이미 어떤 과학 연구를 할 것인가를 선택할 때 가치 판단을 하고 시작한다면 과학활동은 가치 중립적이 될 수 없습니다. 입자 물리학이라는 순수 연구 분야도 가치 중립적이 될 수 없다면 응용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화학이나 고체 물리학 같은 다른 분야들은 더더욱 가치 중립적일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과학 연구의 결과로 사회적인 문제가 생기면 과학자가 그러한 과학 연구를 선택해서 수행한 것에 대해서 비판할 수 있고 결과에 대해서 책임을 물을 수 있는 것입니다.